농튜버입니다. 지난 밤에 저희 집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. 어미가 새끼를 낳는 임신우를 네, 키울 때는 소들이 조금이라도 울고 그러면은 축사에 별일이 없는지 확인을 잘 해봐야 됩니다. 임신우가 아니어도 비육우를 키우건 무슨 소를 키우건 소들이 울면은 밤이건 새벽이건 네, 한 번씩 나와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태어날 예정일보다 두 달 정도 먼저 태어나서 송아지 크기가 좀 작습니다. 예정일보다 일찍 태어나서 그런지 어미소가 그동안은 도와주지 않아도 새끼를 잘 낳았었는데 이번에는 새끼가 발끝은 조금 나왔는데 두 시간이 지나도록 잘 나오지 못해서 어미가 힘을 줄 때 송아지들을 잡아당겨 주어서 새끼 낳는 것을 분만을 도와주었습니다. 송아지가 뱃속에서 바로 나오지 않고 태가 찢어졌는데도 나오지 않으면은 양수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송아지를 태어나면은 거꾸로 들어서 폐 안에 있는 양수가 나오도록 기관지가 약한 송아지 호흡기 안쪽으로 양수가 들어가지 않도록 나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어야 됩니다. 송아지가 태어났는데도 뱃속에 양수가 아직 남아 있었는지 아니면 태변을 싸지 않았는지 젖을 잘 먹지 않아서 어미소를 묶어두고 송아지들을 어미소 젖으로 유인을 해서 계속 젖을 먹게 해서 네, 젖의 맛을 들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어미소 태반이 아직 나오고 있습니다.
어미소가 새끼를 낳을 때 쉽게 낳는 경우도 있는데 오랜 시간을 걸려서 낳거나 힘들게 낳은 경우에는 어미소가 스트레스가 받아서 송아지에게 젖을 잘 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어미소가 새끼를 낳을 것 같아서 미리 다른 소들과 분리를 해두었는데 여러 마리의 소가 같이 있는 곳에서 새끼를 낳았을 때도 다른 소가 핥아주거나 그러면은 어미가 새끼를 신경 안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미의 젖을 짜서 송아지에게 발라주면은 어미가 송아지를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 크기는 작게 나왔어도 젖도 잘 먹고 잘 돌아다니고 건강히 잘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어미 소들이 날씨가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뭐 구제역 예방 백신이라든지 그런 백신 주사를 맞거나 외부 자극이, 외부 자극이 있는 경우에는 어미소의 출산이 빨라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한 때는 더욱 신경을 써주어야 됩니다. 어미소가 처음에 힘들었는지 새끼를 잘 신경 쓰지 않았는데 송아지가 젖을 잘 먹고 그러니까 어미도 그때부터 새끼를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. 농축산업, 소를 키워서 뭐 경매시장으로 출하를 하든 도축장으로 출하를 하든 언젠가 떠나 보내야 되는 직업이긴 하지만 생명을 다루는 일이기 때문에 태어나서 여기 축사에서 나가는 그날까지는 좋은 환경에서 건강히 잘 자랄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
오늘 비가 오고 태풍이 온다고 해서 날이 일찍 흐려지고 있는데 빨리 다른 소들도 저녁밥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